오늘은 어린이날 맞아 아이들이랑 다녀올 곳 찾다가 뛰어놀 공간도 많고 체험할 수 있는 것 많은 영천 화랑설화마을 소개해 봅니다. 넓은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들어가시면 입장료는 없습니다. 신라 천년 동안 입에서 입으로 전해온 우리 고유의 이야기. 이곳 설화마을은 천년의 역사, 천년의 시공간을 넘나드는 판타지 테마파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알퐁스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 맞아 영천에 있는 화랑설화마을 왔습니다. 제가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입구 옆에는 화랑설화 매점이 보입니다. 간식거리 외에 연, 팽이 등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화랑설화마을 종합 안내도 보시고 화랑의 테마로 꾸며진 곳이 과연 어떨까 궁금증으로 입장을 해봅니다. 단순하게 예스러움을 재현해 놓은 곳이 아닌 우리 고유의 설화들이 가득한 이곳, 생각보다 꽤 넓었습니다. 사람이 많아도 넓어서 다니는데 복잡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들어가면 이런 풍경입니다. 맑은 날씨와 함께 풍경이 좋습니다. 오른쪽은 소공연장 별무지개 언덕이 있습니다. 별무지개 언덕은 완만한 경사가 있는 산책로입니다. 이곳은 설화마을 중앙의 풍월못입니다. 호수랑 주위 조경이 멋진 풍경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호수 오른쪽으로 해서 메인 전시관인 신화랑주제관으로 갑니다. 길을 걷다 보면 터널이 나오는데 벽면에 김유신 장군의 탄생부터 거의 일대기가 그림으로 잘 그려놓은 게 아이들 이해하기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영천의 화랑설화마을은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마을 입구, 내부 시설 모두 잘 되어 있어 구경하는 재미가 솔솔하니 천천히 즐기며 거닐면 좋겠습니다. 경북 영천시 금호읍 소재 화랑설화마을은 천년의 역사를 가진 화랑과 별의 설화를 테마로 조성한 레저 복합형 문화관광시설입니다. 2020년 10월 27일 개관한 이곳 화랑설화마을은 훌륭한 인재를 양성하여 약소국 신라를 강국으로 이끈 원동력이었던 화랑도를 기반으로 김유신 장군, 화랑설화, 풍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조성한 레저 복합형 문화체험 공간으로 화랑설화마을 내 크고 작은 시설 모두 화랑과 관련된 이야기를 담고 있다 합니다. 이제 신화랑주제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신화랑주제관 내에는 신화랑우주체험관, 화랑배움터, 화랑포디돔 영상관이 있습니다. 신설이어서 스마트한 게 참 많습니다. 근데 이곳에서 행하는 체험은 모두 표를 예매하셔야 합니다.
먼저 화랑 배움터를 둘러봅니다. 화랑 수련을 테마로 조성된 키즈존으로 초등학생 이하가 이용 대상입니다. 어린이 이용하는 공간이라 이리 겉만 스케치하고 넘어갑니다. 참, 대표적 시설 이용료 말씀드리면 화랑 우주체험관과 4D 돔 영상관 경우 일반은 3,000원이고 어린이 경우 2,000원입니다. 표는 중앙에 있는 원형 안내 데스크에서 발매합니다. 지금 들어온 메인 전시관인 신화랑 우주체험관에서는 화랑의 시작과 역할, 그들의 에피소드를 비롯한 혜성 중심 우주 전시를 만날 수 있고 우주 화랑의 활약 등 두 종류의 VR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어두운 동굴을 지나 들어가면 화랑에 대해 이야기가 나옵니다. 조금 안으로 가면 오른쪽에 말을 타고 적을 무찌르는 VR 체험하는 곳과 그 앞 악기 연주 들을 수 있는 곳이 나옵니다. 그 길을 지나 신라의 밤하늘 관측이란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 누워서 밤하늘 별 보는 공간인데 누워 영상을 보면 마치 동산에 누워 밤하늘 보는 듯 합니다. 신라의 설화 혜성가를 모티브로 재앙의 전조로 여겼던 혜성의 비밀을 찾아 우주로 유호를 떠나는 모험을 그린 공간도 보입니다. VR 체험하는 곳이 또 하나 더 나옵니다. 여기 우주에서 벌어지는 짧은 전쟁 영화 하나 보는데 아이들 좋아하게 화랑 모습에 말탄 사람이 내가 되어 지구 지킨다는 스토리입니다. 임명장 수여 공간이나 트릭 아트 그림 등 다양하게 잘 꾸며진 신화랑 우주체험관에는 다양한 천체과학 체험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 어린이들이 천체과학에 흥미를 많이 가질 수 있을 것 같아 참 좋았습니다. 체험관의 마지막 부분에 많은 위인들의 사진이 있는데 위인들처럼 꿈꾸라는 듯 화랑이란 글이 적힌 거울이 보입니다. 거울에 서서 사진 찍고 꿈 키우라 아이들에게 말해주면 좋겠습니다.
이제 화랑 4D 돔 영상관으로 가봅니다. 화랑 4D 돔 영상관에서는 미래 화랑의 활약을 그린 4D 애니메이션인 금의 전설을 상영합니다. 4D 돔 영상과 좌석이 연동되어 움직여 박진감과 재미를 더 느낄 수 있습니다. 상영 시간은 10분으로 30분 단위로 상영되고 있습니다. 촬영 금지되어 담지 못했습니다. 신화랑 주제관 체험을 마치고 나오면 체험관 맞은편에 그린 스테이션이 보입니다. 그린 스테이션은 1층에 휴게 공간인 영천관이 있고 2층에 카페 모네란 카페가 운영하고 있어 차 한잔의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제 초반에 들어올 때 본 터널 위 공간으로 가봅니다. 이 길은 소공연장 올라가는 길인데 오른편에 말 타고 참전하는 화랑무리의 조각상이 멋집니다. 체험관 옆을 지나다 보니 아까 4D 보았던 돔 모양의 건물이 보입니다. 밖에서 보니 제법 규모가 큰 방이었네요. 야외에는 설화재현마을과 국궁체험장이 있습니다. 실내뿐 아니라 다양한 놀이공간이 있어 아이들이랑 오면 하루 잘 보낼 수 있겠습니다. 이곳은 국궁체험장입니다. 국궁체험장에서는 국궁을 체험해 볼 수 있는데 체험하려면 요금 2,000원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가족이 함께 하기에 적합하니 한번 체험해도 좋을 듯 합니다. 이제까지 시설들은 대부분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해 아쉬움이 많았다면 어른들을 위한 관람시설이 나옵니다. 여긴 화랑정원으로 300제곱미터 규모의 하우스에 야생화 300여 점 전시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이 일상생활에서 접하기 어려운 한국 야생화로 꿩의 비름, 기린초, 낚시 동이나물 등 그 이름도 재밌는 것 많습니다. 화랑정원 둘러보며 마음의 여유 가지시길 빕니다. 여긴 관람료 무료입니다.
공연장, 잔디마당 등이 잘 조성되어 있어 실내를 둘러본 뒤 여유롭게 산책하고 풍경을 감상하기에 좋습니다. 이제 설화재현마을로 가봅니다. 설화재현마을은 김유신의 일대기를 모형으로 조성했고 화랑에 대한 이해를 돕는 화랑마당과 고구려와의 전투를 재현한 낭비성 전투체험이 갖춰져 있습니다. 김유신 탄생 설화를 보여주는 건물도 있고 안에 모형 인형이지만 재미있게 아이들 눈높이 맞게 익상스러이 꾸며져 있습니다. 방문객들을 즐겁게 해줄 다양한 볼거리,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한복 대여점을 운영하여 화랑복 등 신라시대 전통 의상과 한복을 입고 화랑설화마을을 구경하는 특별한 체험을 제공한다 하는데 아직 활성화 안 되어 그런가 그냥 둘러보기만 합니다. 아이들 활쏘기, 말타기 체험 공간 지나 고구려와의 전투를 재현한 낭비성 모습이 보입니다. 귀엽게 생긴 조형물도 보이죠? 여러분들로 미소 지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